이 대통령께서 추가 메시지를 내셨는데 대박입니다. 이 대통령은 이날 한일 정상회담을 위한 출국에 앞서 서울공항에서 정 대표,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 등과 중수청법과 공소청법 정부안에 대한 여당 내부 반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 대표가 당내 의원과 여당 지지자들의 문제 제기를 전달하자 이 대통령은 내가 검찰의 최고 피해자인데 나의 검찰개혁 의지를 의심할 필요 없는 것 아닌가 란 취지로 말했다는 것입니다. 이후 이 대통령은 정부가 당의 의견을 존중하라는 취지의 입장을 발표하라는 지시를 내렸다고 알려졌습니다. 관련해 청와대 관계자는 범여권 내부에서 논의가 너무 과열되니까 당내 의견을 충분히 우리가 수렴하겠다는 메시지를 낸 것이라며 이 대통령이 이를 짚어주기 위해 공지를 내라고 지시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정 대표는 유튜브에 출연해 검찰개혁 제가 다 해결했다고 말하며 구체적으로 말하긴 그렇지만 잘 조율됐다. 공개적으로 치열하게 공론화 토론을 활발하게 하고 법 통과는 국회 몫이라며 국회에서 얼마든지 수정, 변경이 가능하다고 자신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조심할 부분은 있습니다. 관련한 분석 끝까지 봐주시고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갖고 왔느냐.
예. 예.
제가 볼 때는요, 검찰의 이해관계를 들어온 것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교묘한 시간 끌기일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예.
이게 쟁점이 많아지면 토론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법 처리가 지연이 될 겁니다.
예.
그러면 법 처리가 지금 올 설 안까지 만약에 처리하지 못하면 자연스럽게 삼월로 넘어갈 건데 삼월이면 이미 지방선거 국면이라 이런 쟁점 있는 법을 처리하기 어려운 분위기가 만들어질 겁니다.
예. 예. 음. 예.
막 서울시장 서, 뭐 경선하고 있고 한데 검찰청법 개정안 하자라고 하면 분위기 자체가 지방선거에 찬물 끼얹는다라고 해서 내부에서 의원들이 반대하는 의원들이 많이 나올 수 있거든요.
예.
그러면 자연스럽게 지방선거 이후에 쟁점 있는 법들은 처리하자라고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 지금 법사위 구성하고 있는 구성원들이 다 바뀐 뒤에요.
예.
예를 들면 법사위에서 검찰개혁법을 가장 강력하게 주장했고 보안수사권 안 된다라고 하면서 틀어막고 있는 제가 내년 아니, 올 유월이면 그냥 바뀝니다.
예. 예. 예.
힘 하나 안 들이고 시간 끌어서 검찰개혁을 검사들이 원하는 방향을 반대 막아서고 있는 사람을 그냥 드러낼 수 있는 구조인 것이죠. 구조적인 측면으로 봐야 되는데 이 개혁의 주도 세력이 가장 많이 포진해 있는 국회, 그리고 이 국회를 든든하게 뒷받침하고 있는 개혁 시민 세력들, 아, 이런 분들의 연대가 가장 강력한 개혁 세력이었는데 이 법안을 정부가 주도하다 보니 정부에는 아무래도 뭐 저희 정치인들처럼 개혁을 막 주도하는 사람들이 튀어나오기는 어렵고 그냥 공직사회에서 하던 방식으로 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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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가장 많이 알고 있고 가장 이해관계가 있다고 생각되는 검사들이 의견을 많이 제시했을 것이고 그 의견이 많이 반영됐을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
네, 공감합니다. 검찰개혁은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오랫동안 검찰은 수사와 기소, 공소 유지에 이르는 막강한 권한을 쥐고 스스로 권력이 되었습니다. 편파적 수사로 국민적 신뢰를 스스로 무너뜨려 왔습니다. 검찰이 국민 위에 군림하는 구조는 단호히 바꿔야 합니다. 검찰개혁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건강성을 되살리기 위한 필수적 과제입니다. 물론 이 대통령의 의중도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도의 이상과 현실의 간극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허나 그렇다고 해서 보완수사 요구권 정도가 아니라 보완수사권을 통으로 그대로 준다면 차후 정권이 바뀌고 국회 의석수가 변하면 다시 검찰은 그대로 부활합니다. 그때 민주진영은 감당하기 힘든 엄청난 보복을 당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소중한 의견 댓글로 많이 부탁드리며 언알바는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